안녕하십니까, 골넌디입니다. 자, 오늘 리뷰드릴 모델 tsr2입니다. tsr2 우드의 우드. 여러분 우드 한번 보세요. tsr2 연습해갖고 개 지접은 15도 3번이란 얘기죠. tsr2. 뭔가 그 TSI2 같은 경우에는 이 무게추가 후방에 배치되어 있던 반면 tsr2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전면에 배치된 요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뒤에 이 모양에 이쪽에 뭐 뒤에 무게가 조금 더 들어가 있는가 어쨌는가 뭐 내부를 뜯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조금 약간 특이한 케이스예요. 약간 tsr2 같은 경우에는 약간 중급자가 쓰기에 좋은 그런 우드라고 알고 있는데, 그런 우드류, 그러니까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전방에 약간 좀 무게추가 배치됨으로 해서 이게 중급자용인지 상급자용인지 사실 알 수가 없는 부분이었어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제품을 좀 구매하려 제품을 막 이것저것 봤단 말이에요. 이것저것 보면서 이것저것 좀 사가야겠다 하고서 이제 여기 돌아다니다가 거기 직원분이 이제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왜? 에? 우드는 왜 리뷰 안 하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그랬죠. 저 우드 고자예요. 그랬더니 이거 사람들이 괜찮다고 하는데 한번 리뷰 한번 해보세요. 그래갖고 내가 진짜 농담 안 치고 거기서 어떻게 했냐면, 이거요? 아, 저 우드 못 쳐갖고 안 되는데. 그러면서 그 우드를 진짜 이렇게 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딱 쳤는데 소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쫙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엄청 소리가 좋은 거예요. 어? 뭐지? 하면서 제가 이 제품을 갖고서 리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요 이제 15도 3번 우드 TSR2와 TSR3를 가져온 겁니다. 자, 지금부터 우드 고자가 이 클럽을 쳐볼 건데요. 우드 고자는 여러분들 아실 테지만 팔이 엄청 깁니다. 긴 채를 굉장히 치기 어려워하는 그런 신체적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아이언으로 거의 필드를 즐기고는 하는데, 사실 우드를 쓸 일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드라이버 치고 나서 우드를 쓸 일이 생각보다 굉장히 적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골넌디 같은 경우에는 구력이 한 7, 8년 미만이라고 하면 우드를 거의 잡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대부분 치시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만약에 이 TSR2의 난이도를 보인다면 하나 정도는 개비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궁금해지는 게 이게 지금 3번인데 5번 같은 경우에는 좀 슬라이스도 굉장히 덜 나는 그런 모델일 것 같아요. 좀 약간 좀 더 왼쪽으로, 그러니까 약간 우측으로 밀리지 않을 것 같다? 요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제품은 굉장히 거의 뭐 제가 치기에는 굉장히 반드시 반드시 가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지금 치다 보면 이 우측 좌측 사이드로 10야드 정도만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인데, 그 정도면 거의 뭐 스트레이트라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쳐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타구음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니 근데 얘 진짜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우드 고자라서 제가 원래 우드를 되게 좀 잘 안 치려고 하고 잘 또 맞지도 않고 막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진짜 우드를 리뷰한다고 하면 사실 그렇게 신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정말 저는 우드를 잘 못 치거든요. 근데 요 제품을 저한테 이제 맞게 세팅을 해갖고 요 제품을 tsr2를 갖고서 공을 치는데 정말 저렇게 계속 가요. 그러니까 되게 신기할 정도로 되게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헤드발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장 마음에 드는 건 타구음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야, 이게 타구음이 진짜 죽어요. 이게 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 젠5의 타구음보다 약간 절제됐으면서 약간의 그 진짜 고급진 소리가 나거든요. 뭔가 느낌이 굉장히 고급집니다. 그러니까 tsr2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TSI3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나요. 그래서 야, 이 제품 진짜 잘 만들었다. tsr2 같은 경우에 진짜 잘 만들었다. 내려다 놨을 때 크라운 윗면을 보면 살짝 헤드가 열려있는 듯한 느낌은 들지만 그 페이스 중앙 sweet spot 쪽을 보면 그냥 거의 똑바로 되어 있는 형태예요. 근데 공을 왼쪽에다 놓는 분이 이렇게 셋업을 하면 되려 헤드가 덮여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것도 줍니다. 그리고 FP 값, 즉 offset 그런 거 얘기를 좀 드리자면 얘는 FP 값이 상당히 플러스라서 얘는 거의 초급자라고 중급자라고 볼 수도 없어요. 골넌디 개인적인 생각인데 약간 중상급자 그런 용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왼팔을 더 쭉쭉쭉쭉쭉 끌고 가면 갈수록 약간 좀 우측으로 갈 수 있고요. 약간 이쪽에서 오른팔을 절대 쓰시면 안 되는, 왜냐하면 헤드 무게 밸런스 자체가 그 페이스 앞면 쪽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른팔을 이렇게 좀 써주려고 예를 들어 이렇게 오른팔을 좀 쓰시는 경우에 항상 골런디가 말씀드리지만 왼손 위에 잡고 오른손 밑에 잡기 때문에 오른손 좀 쓰는 순간 얘는 바로 뒷땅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왼팔 위주로 리드할 수 있는 분들이 이 tsr2를 갖고서 공을 좀 치실 수 있다면 저는 이거 우드 진짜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거든요. 특히나 3번 같은 경우에 제가 골런디가 LTDX 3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우측으로 오지게 밀려요. 특히 젠5 0311도 좀 대체적으로 우측을 가는 편이죠. 여러분들이 이게 로프트라든가 이런 상관관계를 알고 계시면 당연히 3번을 쓰셔서는 안 되고 5번을 쓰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3번인데도 불구하고 그 우측으로 잘 안 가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쳐볼 건데 제가 우측으로 그냥 이렇게 슬라이스가 아니라 약간 좀 푸시 형태로 한번 밀어볼 테니까 이게 조작도 되게 잘 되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이게 조작이 정말 정말 잘 돼요. 저렇게 슬라이스가 아니라 우측으로 그냥 푸시가 쫙 이게 편안하게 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난이도를 보이고요. 이거 정말 우드 고자가 <laughs> 골넌디 우드 고자인데, 근데 진짜 고자는 아니에요. 근데 이 조작성이라든가 뭐 스트레이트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타구음이 너무 좋고 특히 생긴 게 너무 마음에 들고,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 위에서 딱 내려다 보면 힐 쪽으로 무게가 조금 더 많이 좀 그러니까 비중이 조금 더 힐 쪽으로 많이 쏠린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크라운 뒷면 후방 배치 쪽을 보면 얘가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형태가 아니라 사진에다 보다시피 TSR 글씨 우측으로 일직선으로 그으면 거의 그쪽에 크라운 그 후방이 그런 식으로 툭 튀어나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힐 쪽으로 좀 툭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생각해 보실 게 있는 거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많이 좀 자연스럽게 돌 수 있도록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거구나, 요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제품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공을 땅 치시잖아요. 그러면은 헤드가 돌려는 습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너무 과한 인아웃을 치시게 될 경우 약간 좀 왼쪽으로 확 고꾸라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골넌디가 생각했을 때 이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서 이 클럽을 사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좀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 골넌디는 약간 좀 손에 그립에 힘을 좀 주든지 아니면 다운스윙 스피드를 굉장히 늘려서 헤드가 도는 그 역할을 조금 막아줄 것인지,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칠 건데, 지금은 헤드 다운스윙 스피드를 조금 늘려서 한번 공을 쳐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공의 구질 한번 보십시오. 지금 다운스윙을 조금 더 늘린 거예요. 다운스윙 스피드를 조금 늘려서 헤드가 덮이려는 것을 조금 늦춘 거죠. 그랬더니 공이 약간 페이드 걸린, 약간 우측으로 한 7야드 정도 밀리는 저런 볼들을 보실 수 있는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이 우드를 칠 때 약간 좀 헤드가 덮이는 건 그냥 그대로 두고 인아웃만 그냥 쭉 치잖아요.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한번 보십시오. 헤드가 그냥 돌게끔 두고서 그냥 친 거예요. 그러면서 헤드 스피드를 다소 늦춘 거고요. 우측으로 살짝 밀렸습니다. 원래 제 의도는 이런 식으로 공을 쳤을 때 공이 많이 왼쪽으로 감겼어야 함이 맞는데 약간 그것이 안 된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손에 힘을 조금 더 빼고, 손에 힘을 조금 더 빼서 헤드가 돌 수 있게 해놓은 다음에 우측으로 조금 더 인아웃을 한번 쳐볼게요. 한번 보십시오.
약간 지금 손에 힘을 뺐더니 조금 더 공이 두껍게 맞고 인아웃을 과하게 했더니 이런 식으로 공이 왼쪽으로 많이 치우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 헤드가 다소 많이 덮이려는 그런 현상이 있다 보니 이 제품을 잘 활용을 하시기 위해선 일단 첫 번째, 스윙이 조금 더 이렇게 오버스윙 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쓰시면 조금 좀 문제가 조금 심각해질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샤프트가 약하다면 되려 뒷땅 많이 날 수 있어요. 야, 이 제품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핸디캡이 한 18개, 그러니까 즉 보기 플레이어 이상이 되시는 분들이 이 클럽을 사용하시면 약간 조금 다루기가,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골넌디 개인적으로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드가 그립의 힘에 따라서 굉장히 돌려고 하는 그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 가지 삼박자, 물론 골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삼박자, 사박자 이런 게 좀 맞아야죠. 예를 들어 리듬이라든가 백스윙 top이라든가 다운스윙 스피드라든가 그립의 힘이라든가 그런 모든 것들이 조금 맞아줘야 되는데 골런디한테는 그런 것들이 조금 맞아서 이 제품이 조금 괜찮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야, 이 굉장히 복잡하게 들어간다면 한도 끝도 없이 복잡해질 수 있는 그런 우드인 것 같아요. 그냥 골런디가 만약에 이거 치면 200 한 미터, 210미터 정도 살려가는 용도로 치자면 굉장히 그런 용도라면 굉장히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지금도 헤드가 너무 많이 좀 돌기는 했는데 이렇게 죽지 않을 정도는 된 거니까. 근데 이렇게 편하게 쳐서 그냥 살려나가는 용도로 치면 굉장히 괜찮은 것 같다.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골런디가 쳤을 때는 사실 어떻게 진짜 막 치지 않는 이상은 우측으로는 잘 안 갈 것 같아요. 지금 얘 지금 그립에 힘 좀 빼고 그냥 돌기만 했는데 그냥 저런 식으로 진짜 지속적으로 좌측으로 10야드씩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는 이런 형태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측으로 치려고 노력을 했다가는 어떻게 보면 되려 왼쪽으로 많이 고꾸라질 수 있는, 그러니까 골런디가 치기에는 그립의 힘이 조금 저는 굉장히 안 쥐는 편이니까, 근데 그립의 힘을 조금 많이 쥐고, 그러니까 골런디 개인적인 생각이 이 제품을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은 그립 악력이 조금 더 다소 있는, 조금 쥐는 그런 분들 첫 번째로. 자, 두 번째로 백스윙 top이, 백스윙을 했을 때 백스윙 top이 대략 한 이 정도에서 멈출 수 있는 이런 분들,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넘어가거나 하면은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헤드가 많이 돌면 돌수록 더 많이 덮이려고 들기 때문에 타이밍 맞추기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리고 샤프트가 너무 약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 샤프트가 굉장히 약하다면 이 제품은 떨어지는데 더 집중하고 도는데 더 집중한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치시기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자, 그래서 골런디가 결론을 내보자면 야, 이건 쉬운 제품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야, 이게 어려운 제품도 아니고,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좀 쳐보셔야 알 것 같아요. 골넌디가 생각을 했을 때 이 제품은 너무나도 잘 만든 제품이지만 와우, 호불호가 굉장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제가 TSR3를 갖고서 지금 한번 TSR3로 한번 갈아 껴볼게요. 자, TSR3고요. tsr3고 이 tsr3 같은 경우에는 좀 아까 제가 그 TSR2에서 느낀 크라운 후방 쪽에 그 느낌이 그냥 이렇게 좀 약간 좀 동그란, 예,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얘는 좀 특이점이 뭐냐면 lie각이 조금 더 업라이트예요. 그러니까 lie각이 업라이트하고 후방 배치, 무게 배치가 사실 그 밑쪽이 아니라 약간 좀 중간 쪽, TSR 글씨 그 중간 쪽이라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tsr2 치듯이 치게 되면 방향이 바로 우측일 거예요. 한번 보세요. 지금 보시면 거의 이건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바로 우측으로 가겠죠. 헤드가 돌려는 그런 움직임이 없어요. 헤드가 돌려는 움직임이 없어서 이 제품으로 치시면 그렇게 생각보다 헤드가 더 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골넌디가 그립의 힘을 조금 살살 풀고요. 그립의 힘을 이제 TSR 치던 그 느낌보다 조금 더 풀어서 한번 공을 편안하게 쳐볼게요. 자, 그립의 힘을 좀 풀었더니 헤드가 조금 두껍게 맞고 공이 좀 왼쪽으로 가는 그런 느낌을 좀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헤드 그립 느낌 잡는 느낌을 조금만 더 쥐어볼게요. 한번 보십시오. 야, 얘는 그 중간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중간에 그 힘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야, TSR2보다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느낌입니다. 그립의 힘을 얼마나 더 풀어야 되는지, 얼만큼 덜 쥐어야 되는지, 아니면 꽉 쥐어야 되는지 이 느낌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전 TSR2만 굉장히 많이 쳐봤는데 이거 한번 느낌이, 백스윙을 조금 더 해봤는데 백스윙을 조금 더 하면 헤드가 조금 더 다소 덮이는 그런 형태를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TSR3가 더 정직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TSR2보다는 TSR3가 더 정직한 느낌?
얘는 tsr3는 이 볼 스피드가 조금 더 많이 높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을 내보자면 tsr3는 백스윙을 약간 좀 오버스윙을 해도 괜찮은, 오버스윙을 해도 공이 조금 헤드가 좀 더 덮여 맞을 수 있는, 근데 오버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했을 때 out-in으로 유도되지 않는 약간 그런 형태의 헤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조작은 잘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 두 가지 모델을 굉장히 그렇게 생각해서 좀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tsr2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헤드가 많이 돌려고 하는, 그러니까 저는 생각보다 그 무게 배치가 전방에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약간 중급자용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치면 칠수록 느낀 것이 약간 이거는 좀 중급자용이 아니라 진짜 되려 초중급자용의 진짜 걸맞게 헤드 형상을, 헤드를 그렇게 제작을 한 것 같다. 그래서 굉장히 잘 만든 제품인 것 같다. tsr3 같은 경우에는 이 볼 스피드가 상당히 증가됩니다. 그래서 스매시 팩터 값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백스윙 양이 다소 조금 더 오버가 되는 분이라고 해도 그렇게 되면 될수록 헤드가 더 스퀘어로 잘 맞을 것 같다. 그래서 tsr3는 뭐 중급자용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고, 약간 좀 리듬과 백스윙 top이 좀 일정한 분들이 쓰시면 굉장히 일정한 방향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리뷰 결론, 약간 좀 핸디캡이 좀 약간 80타대 후반, 80타대 한 후반 중후반 되시는 분들은 tsr2 헤드를 갖고서 약간 좀 그 백스윙 top이 조금 낮으신 분들, 아니면 너무 낮지 않고요, 조금 이게 오버로 넘어가지 않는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고, 되려 어떻게 보면 tsr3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좀 오버스윙을 조금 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좀 약간 오른팔을 조금 이렇게 써줘서 탁탁 덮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다. 타구음은 tsr2가 조금 더 골넌디 개인적으로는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샤프트에 따라 다르고 뭐 치는 사람에 따라 뭐 좀 더 달라지겠죠. 근데 하지만 이 헤드의 특성을 어느 정도 알고 우리가 사용을 한다면 조금 더 나은 구질로 좀 더 편안한 골프를 즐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골넌디가 그런 데에 힘을 얻고서 제품을 이렇게 막 5시간씩 막 테스트해보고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하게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게끔 만들어 주십니다. 자, 이상 골넌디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골넌디 물러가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십시오.
클럽 레슨까지 딱 하면 척척하면 다 백타를 넘었다니 웬 말이야.
충성!
그립은 잡지 좀 줘. 굽은 허리는 좀 펴. 공은 치지 말고 던져. 나란 놈은 좀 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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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져. 구독.